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십이 년 팔월 이일, 네, 현재 시각 오전 열한 시 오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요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공부할 종목을 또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목을 한 번씩 보실 때마다 이 시장을 바라보시는 시야가 점차 넓어지실 거고요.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혼자 매매하실 수 있게끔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니까 일석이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상황 잠깐만 살펴보고 가면요. 보시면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관과 금투 역시나 단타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관과 금투에서 막 들어온다라고 해서 같이 흥분해가지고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워낙에 단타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분기별 실적이 발표가 되고 연말 윈도우 드레싱이 발표가 될 때까지는, 그 전까지는 우리가 보수적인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원달러가 다시금 천삼백 원대를 넘어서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환차 이익을 중요시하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굳이 들어올 필요가 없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지수는 계속적으로 이러한 약한 흐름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개인들이 다 받아내고 있는 모습이기는 합니다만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덜어, 들어서고 있다 라고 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지수 차트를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요. 반대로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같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해서 단기적으로 이런 조정이 나올 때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과, 그리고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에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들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시간대별 업종지수 보시게 되면 계속적으로 지금 오전에 하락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저점대에서 거래량이 조금씩 실려주면서 방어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아직 남아있는 오후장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요 여러분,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요, 팔월 달이 들어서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프오엠씨에서 현재 영 점 칠오의 금리 인상을 했고, 향후에 남아있는 삼 회 정도에 남아있는 회의에서 영 점 오, 영 점 이오, 한 번 더 영 점 이오를 통해서 시장의 금리를 몇 프로로 맞추려고 한다? 삼 점 오 퍼센트를 연말 기준금리로 미국에서 맞추려고 한다. 그런데 지속적인 영 점 칠오라고 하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지 않고 이렇게 금리를 하향 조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시장에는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자산, 그렇죠? 안전자산인 뭐예요? 그렇죠. 달러에서 위험자산인, 그죠? 위험자산인 뭐로 옮겨지고 있다? 주식과 코인 쪽으로 현금의 이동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로 인해서 시장에는 유동성이 확보가 될 것이고요. 그 유동성을 확보한 이후에는 가장 많은 하락을 했던 한국 시장으로 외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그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환율이 자리를 잡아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환율에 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는, 환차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렇죠. 외인들이 들어왔는데 들어올 때보다 나갈 때 환율이 높으면 손해를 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다? 환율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정부에서 천삼백 원 라인을 굉장히 어떻게 하고 있었다? 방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우리가 환율도 지켜봐야 될 것이고, 지수의, 지수 차트의 조정 구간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고, 각 종목의 이슈들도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수년간 제가 전문가 활동을 하면서 가장 여러분들께 기본적으로 포인트로 말씀드리는 것이 무엇, 무엇이냐면 바로 비중관리와 그리고 절대로 올라가는 말에 호랑이 등에 올라타지 마셔라. 왜 굳이 이렇게 올라가 있을 때 따라 들어갑니까? 이러한 자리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 나오는 이러한 자리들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픈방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삼 번 매매 요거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요, 평생 매매해서 써먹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방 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도요, 여러분 휴림로봇 차트 보세요. 휴림로봇 차트 보시면 휴림로봇 오늘 단타 들어갔습니다. 오늘 시장이 별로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휴림로봇 삼천백 원에 단타를 들어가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휴림로봇 차트 잠깐 볼까요? 그리고 오픈방에 계신 분들은 같이 오전에 들어갔었죠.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 삼천백 원 라인에서 들어갔습니다. 요 라인에서 들어간 거죠. 네, 요 라인에서 들어가서 상승이 나와서 이렇게 십 퍼센트가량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실 분들은 학습방에 같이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같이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타점만 잘 잡아서 들어가시게 되면 수익은 수익 나름대로 챙기고요. 이러한 종목 나왔을 때 그냥 공짜로 먹는 거예요. 공짜로. 아시겠어요, 여러분? 휴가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모아데이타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현재 물려있는 분들도 꽤 계시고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기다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십일선 뚫었다 뭐 이렇게 추천 나오는 리딩방들이 있었을 것인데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는 여러분 대응을 하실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먼저 한번 볼게요. 월봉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기준이 뭔가요? 그렇죠. 전고를 뚫어주는. 월봉상에서 전고를 뚫었다라고 해서 바로 따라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주가의 흐름을 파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제가 요거 원포인트 해드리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월봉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어떠한 이유가 있냐면 월봉상의 흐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모든 종목에는 누가 들어가 있다? 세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밑에서 돈을 써가지고 끌어올려야 돼요. 그러면 흔적이 나타납니다. 바로 그 흔적이 이 전에 있던 고점들, 이 전에 있던 어떠한 한 고점이 있을 거예요. 이 고점을 넘겨줘야 됩니다. 왜 넘겨줘야 되냐면 이렇게 넘겨줘야 되거든요. 이 넘겨주는 이유는 이 앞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를 시켜내는 거예요. 즉, 이 앞에 있던 애들한테 수익을 주던지 아니면 보합까지만 주던지 하면서 이 앞에 있는 애들을 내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물량을 흡수를 해서 조-, 이렇게 한번 상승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단기간에 조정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 타이밍을 확인을 하시라고 제가 월봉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캔들이 나타났죠. 이 앞전에 있던, 애, 있던 사람들한테 이 앞전에 있던 애들을 다 내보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쭉 다 아무런 공부 없이 따라 들어갔던 사람들은 어떻게 돼 있어요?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겠죠. 본전만 오게 해달라고. 왜? 올라갔다가 지금 꼬리 달면서 쭉 빠졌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있는 캔들을 우리가 포인트로 잡고서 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는 주봉을 보시는 겁니다. 주봉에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 이후에 위에서 띄워놓고 나서 눌러버렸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이 구간에 들어와 있던 단타쟁이들, 차트쟁이들 대부분 이 캔들로 내보내기가 끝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밑에서 시작을 하고 있다. 그러면 얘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봉에서 타이밍을 잡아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흘러내리는 칼날을 잡지 말라고 어떤 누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안내비를 여러분들께 이때 당시에, 요때죠. 우리 오월 초에 요때 제가 왜 추천드렸습니까? 요때예요. 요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니까 아유 떨어지는 칼날 잡지 말라 그랬었는데 아유 나 이런 거 매수 안 할래요. 여기에서 제가 매수 사인 드렸었거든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그죠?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해서 겁을 먹으실 게 아니고요. 나만의 기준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충분하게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모아데이타 지금 현재 이 윗부분에 물려 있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러한 분들은 가만히 두신다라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저점 관리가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보수적이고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놓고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섹터 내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라도 이 종목의 대응 전략을 수립을 해놓고 그 대응 전략대로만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뭘 준다? 수익을 줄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 어느 정도의 조금만 공부가 되어 있으시면은 공짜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티에이치큐 때도 말씀을 드렸고요. 신화 인터때, 인터텍 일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아무리 시총이 크고요. 그죠? 주가가 이 센 종목들, 그러한 종목들이 뭐, 아, 뭐 되게 좋은 종목이다, 어, 우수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나한테 수익을 주면은 좋은 종목이고요. 나한테 손실을 주면 나쁜 종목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우딘 퓨처스가 좋은 종목입니까? 아우딘 퓨처스 그렇게 좋은 종목은 아니죠, 사실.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내재되어 있는 호재가 있는 것으로 저는 보았고, 그로 인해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 세력들의 평단을 잡아서 들어가가지고 이, 삼 일 만에 몇 프로 먹었어요? 십칠 퍼센트, 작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지금 빠르게 수익 실현을 냈잖아요. 그러면 아우딘 퓨처스는 우리한테 좋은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충분하게 여러분들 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말씀드리고 있어요? 모아데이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오전에 휴림로보 단타로 들어가서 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 바쁘신 분들은 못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참여하고자 하신다라고 하시면 얼마든지 오픈방에 오셔서 같이 매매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문자로만 신청하셔도요. 제가 요 종목, 이 종목 모아데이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혹여라도 꼭 말씀드릴게요. 혹여라도 이 고점에 지금 들어가셔갖고 물려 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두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탈출 또는 수익권에서 제가 정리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고, 어, 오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들도 문자로 학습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그 대응 전략과 오픈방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시는 거예요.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 어떠한 종목 매수가 일 차 매수가 얼마, 이 차 매수가 얼마입니다. 자, 손절가는 얼마 이상 이탈 시 꼭 손절하셔야 돼요 라고 해서 안전띠까지 여러분들께 메어드리고 있고요. 매매 진행했던 종목이 다시금 이제 이렇게 수익이 났을 때에는 다시금 여러분들께 매도 사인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것만 보시고서 여러분 따라 하시면은요, 수익은 충분하게 챙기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따라 하셨던 분이 인증을 한번 보내주셨는데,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다 진행을 했던 종목들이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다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해서 굉장히 고맙다라고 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학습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학습방입니다. 이 학습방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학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방으로 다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오시게 되면 제가 원포인트를 통해 가지고 일 번 매매기법, 이 번, 삼 번 매매기법까지 여러분들께 공-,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서 학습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기 바랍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 요렇게요. 제가 일괄적으로 싹 모아서 한꺼번에 보내드려요. 제가 어, 피씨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서도 보내드리고 제 휴대폰을 통해 가지고서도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게끔 요 대응 방법 첨부 파일 받으셔가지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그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 확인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다만 여러분들께 한 가지 제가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문가 활동을 하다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왜 진행을 하냐면, 홍길동이라고 하는 회원님이 계셨는데 이상한 문자들을 무지하게 받으시고 시간의 상관 종목들이었어요. 이 종목들을 보시고 여기에 그냥 막 몰빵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서요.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데 이거 알려드린다라고 해서 제가 수익 안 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학습방을 통해 가지고 요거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드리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을 좀 키워나가기 위한 그 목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요. 어정쩡한 데 가셔서 어정쩡하게 매매하시거나 돌파 매매만 하시게 되시면 손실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아홉 번 매매 잘 하시더라도요, 한 번 잘못해서 크게 물려버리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 삼 퍼센트의 개인 투자자들만 수익이 난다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기준이 있으셔야 됩니다. 때로는 손절도 하셔야 되고요. 때로는 아우 나 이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망절도 해보셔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보고 나서 내가 사는 종목마다 다 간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기준을 잡기 전까지는 조금은 아프더라도 손절도 해보셔야 되고 이렇게 해보셔야 되는데 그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참여하시는 분들, 바쁘신 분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어, 저녁에 퇴근하시고 나서 이렇게 벽타기 하시면 제가 원포인트 진행한 것들만 보셔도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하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엑세스바이오라고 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관련되어 있는 첨부자료 또는 우리 방 링크와 입장 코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절대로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예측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흘러가는 대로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되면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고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흔적을 찾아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